오늘은 한국사회정책연구원에서 세 번째 그 유튜브 토론 주제로 아파트 가격의 급등 문제, 이것을 다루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그 한국 사회에서 지금 중요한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적합하신 두 분의 전문가를 모시고 토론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제 오른쪽에 계신 하성규 교수님은 중앙대학 부총장을 하시고 이 도시계획 아파트에 관련돼서는 각종위원회 위원장 하시고 그리고 그래서 활동을 많이 하시는 아주 원로 중에 원로분이십니다. 그리고 제 왼쪽에 계신 박준 교수는 그 서울 시립대학의 국제도시과학원의 교수를 계시고 런던에 있는 London University College라고 가서 도시계획을 전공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 저도 이제 이 현안 과제 갖고 글을 썼었고, 근데 그 비슷한 주제를 갖고 또 우리 박준 교수께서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모시고 이걸 토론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그 토론이 이 전문가들뿐 아니라 또 정책하는 사람들, 또 이 아파트에 관심이 많은 일반 시민들이 이 아파트에 대해서 많은 도움이 되면, 이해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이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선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급등하고 있느냐. 지금 뭐 신문에 나기는 그 정권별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현 정부 들어와서 특히 이 많은 주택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언론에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따라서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그 표를 잠깐 보시면은 그 이와 같은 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에 의하면은 지금 노무현 정부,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의 그 정권 초기와 말기, 또 문재인 정부의 경우는 이제 현 시점까지 비교를 해보니까는 박근혜 정부 이후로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하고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그것이 더 급등하는 그런 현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실거래가 가격 기준도 있고, 신문에 나는 것들은 보통 이제 그 아파트 가격 지수 갖고 하는데, 그게 이제 데이터를 생산하는 방법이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 실거래 가격을 보면은 문재인 정부 때는 정권 초기에 비해서 한 70%가 올라갔고, 그리고 이 박근혜 정부 때도 약 47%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 때 더 피부로 우리가 이제 이 급등하는 그 아파트 가격 상승을 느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우리 두 분께 한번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 가격 급등 현상에 대해서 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약간 의견의 차이가 있고 정부 관련자들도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연 아파트 가격이 급등했다는 것이 과연 이명박 정부나 무슨 박근혜 정부 때 일이라 때 발생한 문제다 이렇게 하고, 그런 의미에서 볼 때는 또 이렇게 상대적으로 이렇게 크게 오른 건 아니다, 뭐 이런 주장도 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언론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우선 사회자께서 아파트 가격 급등에 대해서 몇 가지 자료를 제시했는데 상당히 흥미로운 자료고 그리고 이해하는 도움이 됐습니다. 저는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일이 있는데, 이 아파트 가격 급등에 따른 통계 자료에 대한 신뢰성 문제고 차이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부동산원과 KB국민은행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은 2017년 5월부터 2021년 2월까지 한국부동산원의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17.9% 올랐다. 이에 반해서 KB국민은행은 42.9%를 증가했다. 그 차이가 25%포인트가 차이가 납니다. 자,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떻게 아파트 평균 가격 지수의 이 차이가 이렇게 크냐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구심을 가지고, 정말 시민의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어느 통계가 정확한지, 어떻게 이렇게 통계 간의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또 한 가지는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에 관한 통계 자료를 보면은 이 한국부동산원 통계하고 KB부동산, KB국민은행 통계를 보면은 약 2억 원 정도 차이 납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는 서울 아파트 가격 평균이 한 9억 원 정도, 그 다음에 KB국민은 한 11억 원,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우리가 어느 통계를 믿어야 되냐 하는 이런 문제를 제가 먼저 제기를 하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통계적인 차이, 신뢰성 문제는 아마도 조사를 할 때 표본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부동산원은 약 한 1만 7천여 가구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고, 그 다음에 KB부동산 아파트 표본은 약 3만 4천여 가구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 상식적 관점에서 보면은 표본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신뢰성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은 한국부동산원의 통계 자료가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서 우리가 정말로 이 정확한 통계를 가지고 주택 정책을 논하고 또 아파트 가격이 어떤가, 가격의 상승폭이 어떤가를 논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안타까운 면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준 교수님도 이거 연구를 하셨는데 그때 이제 가격은 어떤 가격을 이용하셨나요? 그때?
예, 일단은 먼저 전문가라고 저를 소개해 주셨는데, 저는 뭐 전문가분들 굉장히 유명한 전문가분들이, 저명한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를 이제 불러주신 이유는 최근에 제가 관련돼서 논문을 하나 써서 그것 때문에 저를 이제 불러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좀 정리를 했던 것인데요. 최근에 주택가격 급등 원인과 정책 대응에 대한 연구라는 거를 제가 논문을 하나 발표를 했었었는데, 그 내용 가지고 사회자님께서 저를 이제 불러주신 것 같습니다. 주택가격, 특히 이제 아파트 가격 중심으로 최근 2년, 3년 동안 가격이 급등했죠. 말 그대로 이제 급등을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급등했다라는 사실 자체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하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아파트 가격 변화율이라는 걸 계산을 할 때 지수라는 걸 활용을 하고 표본을 활용을 하는데, 기관마다 이 부분들이 쓰고 있는 표본이라든지 지수 방식 자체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특히 주택 가격이 급변하는 상황에서는 그 수치들이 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서울만 해도 주택 호수 자체가 380여만 호 가까이 되는데 그 중에서 일부를 가지고 변화를 추정을 하는 것이라서 이런 부분들은 특히 이제 급변하는 시기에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지금 박 교수님 정리해 주듯이 그 아파트 가격이 최근에 와서 급등했다는 건 아마 누구나 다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어떤 자료를 이용해도 그거를 부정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급등하는 폭이 어떤 거냐 하는 그 자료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는데 그건 샘플 방식이라든지 대상이라든지 또 한국부동산원도 제가 직접 전화를 해봤더니 거기도 이 두 분야에서 따로 하더라고요. 하나는 지수를 만드는 데는 샘플을 해갖고 그 샘플이라는 게 실제 거래가 이루어진 데도 있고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갖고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약간 이제 왜곡이 따를 수밖에 없고 그 실거래가 조사는 또 부서가 달라요. 그거는 또 이제 실제 거래한 것만 있으니까 어려보면 이제 그게 더 가까이 국민한테 피부에 닿는 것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격이 급등을 했는데 지금 그래서 뭐 서울시 선거, 시장 선거에서도 이 부동산 문제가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젊은 층들이 야당으로 이렇게 표를 옮겨가는 것에도 영향을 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부동산 가격은 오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강남 3구 해서 그렇고, 그 6월 1일 날, 이번 달 초가 그 소위 임대차 3법이 이제 실시되고 있는 되는 시기인데, 그 전에도 계속 오르고 지금도 오르고 있다고 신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뭐 노원구, 송파구 이런 데를 중심으로 해서 전주에 비해서도 많이 올라가는 그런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그러면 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인가? 이게 지금 그 소위 아파트 매물이 다 들어간 그 소위 거래 절벽 때문에 그런 문제인지, 아니면 오세훈 시장이 들어와서 이 재개발 재건축을 좀 규제를 완화할 것이라 이런 기대감 때문에 그런 건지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생님?
예, 아주 좀 어려운 질문입니다, 사실. 이게 우리가 정확하게 통계를 가지고 또 분석을 해야지 정확한 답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교과서적으로 이야기하면은 공급에 비해서 수요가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다라고 상식적인 측면인데, 그런 측면도 분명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거기에다가 우리 서울 시내 아파트 가격 상승에 특히 보궐선거 이후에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 것은 저는 사회 심리적 요인이다 이렇게 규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가격 상승 기대 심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재건축이 용이해지고 또 재개발이 더 쉬워지고 이런 형태의 규제가 풀리면은 더 많은 주택이 나오면 가격이 내려가는 것이 이제 일종의 어떤 경제학적 원리라고 본다면은, 시장 원리라고 본다면은 오히려 거꾸로 공급이 많아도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참 묘한 사회 심리적 요인, 그것이 작용해서 기대 심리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 불패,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를 것이라는 그런 팽배한 사회 심리적 요인이 크게 작용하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저희도 뭐 그 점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이 동의를 할 것입니다.
예.
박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난번에 3월에 발표한 논문은 사실은 전문가 인터뷰 주택 분야에서 20년 이상 연구를 꾸준히 하시고 또 실무도 경험하셨던 분들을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그 내용과 제가 기본적인 주택 수요와 주택 공급 관련된 이제 기초 자료 분석을 종합해 가지고 논문을 썼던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그런 이제 수치 그리고 그 전문가분들께서 주셨던 이제 말씀들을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오늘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주택가격 원인부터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선행 주택 가격 급등과 관련된 많은 이제 선행 연구들이 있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양적으로도 많고 공감대가 많이 형성된 부분은 뭐냐면 그 금리, 기준금리와 유동성입니다. 그래서 주지하다시피 최근에 이제 경기가 이 코로나 이전부터 경기가 안 좋았었었고 그때부터도 사실은 이제 저금리 기조의 정책들이 나왔었죠. 예. 확장적 재정 정책도 나오고 금리도 마찬가지, 확장적 통화 정책도 나오고. 근데 이 코로나 19 이 사태와 연결되면서 그게 이제 더 강화됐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주요 선진국들에서 하고 있는 정책들입니다. 그래서 금리를 굉장히 낮췄죠. 사상 거의 최저 상태로 낮춰가지고 유지하고 있는데 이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중반까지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외국에서도 금리가 굉장히 낮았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자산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노무현 정부 때 거치면서 많이 올라갔었는데 그래서 이 금리가 내려가면서 자산 가격이 올라간 부분이 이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것은 이제 선행 연구에서도 나왔었고 많은 제가 인터뷰했던 전문가분들께서도 공통적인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으로 공통적인 이제 견해를 주셨었고요. 최근에 그러면 이 시점 또 왜 조금씩 이제 뭐 급등은 아니지만 안정되지 않고 있느냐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면 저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하나는 그 작년 말에도 이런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올해 중반 뭐 이때쯤이면은 물가 상승이 보이면서 거기에 따라서 각 국에서 금리 부분을 조정을 할 것이다라는 예상들이 그 시점이 언제냐? 올해 2021년 하반기부터냐, 2022년 초부냐 뭐 이런 예상들이 있었었는데 실제로 이제 2021년이 되고 시간이 돼 보니까 예를 들면은 연준 의장도 마찬가지고 이 소위 말하는 물가 상승에 따른 금리 조정을 통해서 이제 테이퍼링이라는 것을 시점을 계속해서 우리는 심지어 그걸 금리를 올리는 것을 생각하는 것을 생각하지도 않는다라고 굉장히 강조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시장의 우려를, 금리를 조정할 시점이 올 것이다라는 시장의 우려를 계속해서 지금 그런 불안감을 없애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주택 시장에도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봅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말씀하신 그 4월 보궐선거가 있었었는데, 서울하고 부산에서 이 야당 후보들이 당선이 되고, 그리고 그것도 영향을 미쳤던 것 같은데, 현재 정부에서의 이 정책들, 특히 이제 세제 관련된 정책들이 그 기조가 약간 흔들리고 있는 부분들이 저는 영향을 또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유세 강화하고 양도세 부분도 강화하고 이런 정책 기조들은 유지가 되면서 공급도 더 늘리겠다라는 방식으로 이제 전환했던 것이 작년이었는데, 올해에 실질적으로 주택가격, 자산가격이 많이 올라가면서 거기에 따라서 부동산 보유세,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세, 그리고 이제 양도소득세도 양도를 할 경우에 이제 늘어나게 되는 상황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세 부담이 늘어나니까 거기에 대해서 정부에서, 지금 여당과 정부에서 그런 부분들을 완화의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보유세라는 거는 주택가격의 그 자본화 효과, 세금에 대한 자본화 효과 때문에 주택가격 안정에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들을 완화하겠다라는 그런 확장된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시장에 이제 시그널을 또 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도 영향을 미쳐서 확실하게 안정이 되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조금 기간별로 조금 오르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게 이제 그런 영향들, 두 가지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박 교수님이 이제 그 종합적으로 이제 앞으로 다뤄야 할 문제까지 좀 일부 이제 언급이 나왔습니다만은, 사실 아파트 가격에 오르는 거는 뭐 기본적으로 아까 한 교수님 말씀하신 같이 아파트도 시장에 나오는 어떤 물건이라 그러면은 수요와 공급이 영향을 주는 것은 틀림없죠. 그래서 이제 초저금리는 뭐 공급에 대해 영향을 주지만 특히 수요에 영향을 줄 것이고, 그리고 정부가 내놓는 각종 규제는 이것은 공급에 영향을 주는 거죠. 뭐 그래서 그걸 완화한다는 것은 공급이 더 완화될 거라는 그런 것을 이제 말하는 것인데, 근데 그런 거를 조금 더 좀 디테일하게 한번 좀 토론을 해 드려야겠습니다.